이 리뷰는 저의 개인적이고 지극히 주관적인 리뷰이며 어떠한 전문 지식도 바탕에 두고 있지 않은 영상입니다. 전문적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뒤로 가기를 부탁드리며, 다만 이 영상은 어떠한 협찬이나 지원 없이 좋은 점은 좋았다, 별로인 점은 별로였다 고 이야기하는 솔직한 리뷰입니다. 스시호산을 드디어 갔다. 크, 박수 짝짝짝. 지방에 있는 전국구 오마카세라는 평과 예약을 하는 게 정말 어렵다는 평이 있는, 그리고 그 유명한 신라호텔 아리아케에서 12년간, 12년이 맞나? 주방장이셨다는 이승철 셰프님이 7년간 운영하신 오마카세라 맛이 정말 기가 막히다는 호평이 너무너무너무 많다. 근데 나처럼 삐뚤어진 사람들은 그게 맛있어봤자 얼마나 맛있겠어, 별거 없기만 해봐라 하는 생각을 한다. 일단 예약 시스템이 바뀌었다. 예전에는 3개월에 한 번씩 예약을 받아서 예약하려면 3개월 전에 예약을 해야 먹을 수 있다는 말이 나왔는데, 요즘은 한 달에 한 번씩 매달 1일에 다음 달 예약을 받는데, 나처럼 홀로 이 집 저 집 다니며 맛있다는 음식 찾아다니는 엔겔 지수가 90%에 육박하는 인간들에게는 생각보다는 쉽게 예약을 잡을 수 있다. 여기서 인천공항까지 가는 버스를 탈 수 있다. 아, 여행 가고 싶다. 식목일이 공휴일이었던 때가 그립다. 고등학교 때 당시 빨간 날이라 기숙사에서 쉬고 싶었는데 체육선생님이 다 나와서 학교 뒷산에 나무를 심자고 해서 빡쳤던 기억이. 이제 봄이 오려나 보다. 저게 목련봉오리 맞나? 저건 사쿠란가? 사쿠라네? 사쿠라야? 이 길만 건너면 쪼기 스시호산이 있다. 설레인다기보다는 배가 좀 많이 고팠다. 만년동은 정말 비싸고 맛있는 식당이 참 많다. 퇴근 시간인데 대전의 도로교통 상황 좀 보세요. 서울보다 대전이 좋은 점 첫 번째, 두둥. 이렇게 한적하고 다듬어지지 않은 골목을 들어가면 짜잔! 이렇게 스시호산이 나타난다. 옆에 간판이 잘 안 보이는데 식기류를 파는 사라호산이다. 그러고 보니 스시야의 마지막 딸기 먹을 때 식기가 진짜 뿜뿜했었는데. 오픈 시간은 저녁 오마카세만 운영하고 있어서 18시부터 22시까지이며 오마카세는 매일 일부만 진행한다고 하신다. 가격은 18만원으로 대동단결이다. 가격은 비싸지만 맛만 있어준다면야. 서론이 길었다. 이제 들어가 보자.
첫 번째 음식은 무시아와비, 전복 술찜이다. 전복은 쫀득쫀득 존맛탱인데 그 옆에 내장은 어른들이 먹는 음식의 맛이라서 나는 별로였다. 두 번째 음식은 호박이 들어간 계란찜. 밍밍해서 와사비를 넣어서 먹었다. 그랬더니 와사비 맛만 난다. 세 번째 음식은 가스오부시에 식초를 넣고 한치를 넣어서 입맛을 돋구기 위한 에피타이저 같은 음식이라고 하신다. 이름은 특별히 없다고 하신다. 색이 참 예쁘다. 그리고 흘렸다. 비싼 건데 주워 먹었다. 비싼 건데 국물도 다 먹었다.
우니 소스에 드시면
이건 무슨 소스예요?
폰즈 소스라고 일본에서는 독사심이나 이런 데 찍어 먹는 소스.
네. 숙성회는 그래도 내 입맛에는 숙성회는 스시아이가 최고였다. 다섯 번째 음식은 타이라가이 키조개 관자를 아부리했다. 숯불 향이 난다. 저걸 소금에 콕 찍어 먹으면 풍미가 크 죽는다 죽어. 여섯 번째 음식은 대게살을 게 내장에 버무렸다. 아, 이거 진짜 죽인다. 이건 뭐 하루 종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다. 내가 차를 끌고 오지 않았다는 게 생각나서 맥주를 곁들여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하우스 사케는 싼 맛에 시켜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비추한다. 먹어보면 아실 거라 생각한다. 그래, 산토리 너로 정했다. 일곱 번째 음식은 보시는 바와 같다. 아구가는 달콤하다. 끝맛은 좀 어른의 맛이라 내 입맛에는 잘 안 맞았지만 달콤하다. 초콜릿 맛이 난다. 문어는 정말 부드럽고 입에서 녹아 없어진다. 내가 먹어본 문어 중에 최고! 어디에 졸이셨는지 여쭤봤다. 아, 문어는 어디다 절이신 거예요?
그때까지 좀 서로 같이.
문어는 그 재료는 계속 졸이는 원 소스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만들었는데 누가 아 나도 바빠가지고 못하겠다 이러면 나 망하거든.
예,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건 내 이미 이야기가 돼 있어.
넣고 그 다음부터는 간 안 하고요.
나 이거 할게.
예.
그 소스에만 계속 졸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완전 깽판만 안 치면
타레 소스 같은 거예요?
예, 예, 약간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왜 장어 소스도 계속
네.
엄청 큰 돈은 안
쓰잖아요.
네네.
되겠지.
얘도 그래요.
아오리 이까가 우니를 감쌌다. 별 생각 없이 먹는데 이건 좀 충격적으로 맛있는 맛이다. 와사비 조금 그리고 소금으로 간이 되었는데 아오리 이까가 입안에 달라붙고 우니가 크림처럼 녹는다. 이건 진짜 너무너무너무 맛있다. 충격적인 맛. 아, 진짜 충격적인 맛. 나는 우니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아오리 이까도 그냥 그랬는데 이렇게 맛을 낼 수도 있구나.
여덟 번째 음식은 복고니를 구운 거라고 하셨다. 근데 복고니가 뭐죠? 이름도 처음 들어보고 향도 처음, 맛도 처음, 보는 것도 처음. 뜨거우니 젓가락으로 벌려서 식히라고 하셨는데 나는 해병대를 나와서 그런지 뜨거운 거를 잘 느끼지 못한다. 향은 참 고소했는데 맛은 그냥 밍밍했다. 아홉 번째 음식은 도빅무시. 송이버섯과 장어가 들어있고 저 도자기채로 끓였다고 하신다. 뜨거우니 이따 먹어야지.
능성어 뱃살, 공부진에 다시마 절인 거예요.
네. 예. 열 번째 음식은 능성어 뱃살 스시. 능성어라고 치면 다금바리가 연관 검색어로 나오는데 이거 고급 생선인가요? 맛은 그냥 그렇던데. 다시마로 숙성을 시키셨다고 하셨는데 숙성은 내 입맛에는 그래도 스시아이가 킹왕짱이었다. 그래도 두 점을 주시니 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양도 생각하시는 셰프님의 정성이 느껴진다. 11번째 음식은 도미뱃살 스시. 도미맛 다들 아시죠? 딱 그런 맛입니다. 12번째 음식은 아직 도미뱃살 다 안 먹었는데 그 귀하다는 도화새우가 나왔다. 어느 가격대 이상의 오마카세에서는 항상 나오는 입에서 녹지는 않지만 언제 먹어도 도화새우는 참 달고 감칠맛이 남다르다. 새우가 이런 맛이 나는 거 있기 없기. 도화새우를 먹으면 독도는 꼭 우리 땅이라는 생각이 마구마구 든다. 독도는 우리 땅이다. 13번째 음식은 우니스시. 솔직히 고백하자면 나는 우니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다. 그래서 오마카세에서 셰프님들이 쓰는 고급 재료로도 가끔은 비린내가 느껴졌었는데 띠용! 이건 정말 단맛이 강하고 비린내가 전혀, 진짜 전혀 전혀 안 난다. 홋카이도산 그 우니가 아직 철이 아니라 그러셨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정말 어디 거예요?
예, 산타바바라, 미국.
그 미국하고 캐나다산하고 이게 또 맛이 다른가요?
미국에, 예, 미국에서 좋죠. 레알이 등급이 있더라고요, 다.
북해도산은 녹진한 맛이 강하고 단맛이 좀 떨어지는 데 반해 산타바바라산은 단맛이 강하다고 하셨다. 그래도 산타바바라산도 최고급이라고 하셨고 3월 말 기준으로 시즌이 거의 끝나간다고 하셨다. 손님들도 8대2 정도로 반응이 더 좋다고 하시니 14번째 음식은 오도로. 아, 이건 뭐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이날 스시호산의 오도로는 다른 곳에서 먹던 오도로보다 유난히 더 달고 맛있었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다.
와사비 덕후인 나는 셰프님께 좀 여쭤봤다. 와사비는 시즈오카산이 최고라고 하셨다. 중국이 와사비를 먹기 시작하면서 공급해 줄 수 있는 시즈오카산 와사비 물량이 딸리자 내수용만 좋고 수출용은 그냥 그렇다고 하신다. 와사비는 단맛도 쌉싸름한 맛에 점성도 좋아야 되는데 요새 공급받는 시즈오카산 와사비는 점성이 별로라고 하신다. 그래도 키로당 22만원 정도라고 하시니 와, 이게 진짜 비쌌구나. 15번째 음식은 아카미. 이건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시뻘건 생선. 그래도 스시정수에서 셰프님께서 만들어주셨던 아카미 요리는 정말 최고였다. 아카미는 왜 이렇게 비린내가 많이 나나요? 그래도 간장에 재워서 비린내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달달한 맛만 느껴졌다. 16번째 음식은 코끼리 조개. 모양이 코끼리같이 생겨서 그렇다고 하시는데 난 처음 먹어봤다. 마음의 눈으로 보면 코끼리 같기도 하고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니고 안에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좋았다. 근데 이제 슬슬 배가 부르기 시작한다. 여기는 양도 정말 많다. 나만 안 주시는데 이건 셰프님이 나를 미워해서가 아니고 다른 분들과 내가 오마카세 시간차가 좀 있기 때문이다. 셰프님은 나도 이뻐하셨다. 17번째 음식은 금태구이를 밥에 비벼서 먹으라고 하셨다. 금태는 구이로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아, 맛있다. 그래도 스시정수에서 먹었던 그 금태스시 잊을 수 없다. 아, 침 고인다. 침 흘리면서 영상 편집하는 중. 아, 먹을 땐 참 좋았는데. 18번째 음식은 고하다. 전어 스시다. 저번 스시아이 영상에서 고아트라고 했다가 리플에서 엄청 혼났다. 전어는 고하다다. 근데 사실 맛은 별로. 중간에 화장실 갔다 와서 그런가. 19번째 음식은 아, 이거 진짜 미친 맛이다. 보기엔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페이크다.
Surprise, motherfucker.
조개 관자가 우니를 만나서 아, 이거 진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그냥 엄청나게 맛있다. 단순히 맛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식감은 처음 느껴보는 보드라움.
Surprise, motherfucker.
진짜 이거 꼭 먹어보세요. 20번째 음식은 무슨 튀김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그랬다. 약간 가시가 씹히는 것 같기도 하고. 21번째 음식은 시메사바. 첫맛이 놀랍게도 상큼한데 사바의 비린내는 좀 느껴졌다. 22번째 음식은 아나고 튀김 스시. 나쁘지는 않은데 내 입맛에는 스시아이나 스시정수에서 먹었던 보들보들하게 녹았던 아나고 찜이라고 해야 되나? 그 스시가 좀 더 맛있었다. 23번째 음식은 니신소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한다고 하시는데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은 맛이라 나는 별로. 청어 비린내 싫으다.
교구.
잠시만요. 그거 드시지 마세요.
네. 네네.
여태까지 그 대전 세 군데 다니시면서 감표 드셨어요?
간뼈요?
감표 막기 안 드셨어요?
예.
찾는 분들만 드리긴 해요. 이게 뭐 오마카세를 좋아하시면서 이렇게 혼자 다니시는 분들한테 제가 안 찾으셔도 드리긴 하는데 이게 어떤 상징적인 건데요.
네. 네네.
일본 긴자의 초밥집에서는 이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인정을 해주고 안 해주고 그런 게 있어요.
네. 예.
흥부놀배 나온 박 아시죠?
아, 예, 예.
그 박 안에 속을 깎아서 말려서 졸여서 볶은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거의 마지막에 이 초밥 마지막에 드시는 거고, 이렇게 길게 해서 약간 뜯어먹는 듯한 느낌으로 드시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막기로도 드시긴 하는데 이렇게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네.
이걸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그지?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요. 뭐.
네, 그냥 드시면 돼요. 뭐 간장 같은 거 안 찍으셔도 돼요. 저희가 간장, 설탕 이런 데다 절인 애라 마무리로 항상 뭐 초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걔를 많이 먹어요. 잘 안 할 거예요. 정말 하기 어려운 작업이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하는 데들도 많이 없을 뿐더러.
이번 달에는 인당 18만원에 디너 오마카세만 취급하는 스시호산을 가봤다. 오마카세마다 각자 특징이 있고 각자 강점이 있으며 추구하는 분위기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기와 맞는 오마카세를 찾는 게 좋은 것 같다. 음식은 당연히 맛있었다. 특히 우니와 19번째로 나온 조개관자 우니 마키는 정말 전율까지 느껴졌다. 셰프님께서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설명도 잘해주시니 또 오고 싶어지는 그런 오마카세가 아닌가 싶다. 가게 규모에 비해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던데 사장님께서는 1년에 한 번씩 본인의 사비로 직원들을 모두 일본으로 데리고 가서 스시에 대한 좋은 경험을 시켜주고 느낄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시니 앞으로 더 성장할 그런 식당이 아닐까 싶다.